나이스. 아, 헝글램은 딱 채를 던지네. 던져야 돼.
좋아이네.
아, 좋아. 잘 올라간다.
15m 퍼팅.
버디 찬스.
헝글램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4컵 이상 보세요.
최대한
좋아, 좋아, 좋아. 아, 힘 달린다.
파 찬스.
헝글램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센데?
쓰리 빠따가 처음부터 나와버리네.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보세요.
와, 잠깐만.
컨시.
야. 와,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소리 좋다. 얼마 커팅?
러프.
아, 거리는 나왔다. 빠지지만 않으면 그래도 거리는 나왔다.
와!
아, 높이가 안 좋다.
어쩐지. 아, 땡겼다.
벙커도 맞고 들어갔다.
오케이. 벗어났어. 아유.
이거 안 해. 넣었다는 게 중요하지.
오른쪽으로 세 컵 보세요.
어, 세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네 컵 이상 보세요.
뭔가 세지, 왜 이렇게?
힘 안 빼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반을 봤습니다.
와, 계속 아, 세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반을 봤습니다.
마지막에 힘이 저 나는 거지.
이상하네.
야, 오늘 난리 난다.
양파? 이게 내 실력이구나.
에이, 오늘.
힘이 안 빠지네.
이, <laughs> 또 소리 좋다. 야, 200 넘, 야, 최고 기록 아니요?
이야, 222. 최고 기록.
러프.
와, 잠깐만, 나도 왜 이래?
그래, 같이 일해야지.
와, 깠다.
잘 깠다, 잘 깠다. 올라왔다.
6시 반 넘으면 안 된다, 카이. 7시 반, 지금 7시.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됐어, 됐어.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됐다, 됐다.
어?
오케이.
더블 보기. 헐.
야, 이게 바나나 킹이 됐는데, 이야.
다행이다.
섹시하게 간다, 잉.
다행이다. 아, 안쪽으로 다 맞네.
아, 좋다, 좋다. 잘 올라갔다. 18, 딱 좋지. 19.
헝글램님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이 조상님 왔다가 갔다가.
안전하게.
좋아, 좋아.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이야.
와, 살았어.
에이, 무조건 살 줄 알았어. 누가 안 만났겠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어머. 좋다, 좋아. 이야. 지기 준다.
버디 찬스.
그레이트 찬스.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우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여긴 또 새가 오노. 야.
와!
나이스, 나이스. 동타이? 헝글렘이 아까 양파만 아니었으면 동타 아닌데.
와, 아깝다. 아.
그쵸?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보세요.
좋다, 좋다. 아우!
와, 보기. 아, 보기 좋게, 보기.
진짜 짜증나게 이게 힘드네.
아, 또 땡겼네. 아.
아, 좋다. 18m 넘기 힘듭니다.
그 맞고 나온 것 같아요.
헝글램님 우측으로
아, 맞아.
공이 맞고 나온 것
그거
두 클럽 정도
같아요.
원래 놓은 거 아니야?
받습니다.
좋다, 좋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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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반을 받습니다.
아, 경사 봐라, 저 뒤에. 경사가 봐봐라, 계속 간다니까, 계속 간다니까. 부스터 온! 부스터 온!
야, 저기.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반을 받습니다.
맞네. 8.6m 보라고. 좋다, 좋다.
오케이.
아우.
아, 됐다, 됐다.
장난 아니죠.
아, 야, 심지어 지고 있어.
야.
아, 마지막에 들었어.
아니, 좋았어. 도로 행운이 없네.
아, 또 받았다. 아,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붙여야 되는데.
아, 이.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보세요.
간다, 간다. 아유.
약하거나 오늘 세거나. 한타 밀리고 있네요.
와. 지금 김 개좋다, 그죠? 김 개좋다, 지금. 딱 일자. 야, 씨.
호호호.
아우, 쳐야겠다. 갔다. 그럼 7시 반까지 갈 거네.
오케이, 나이스 센세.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4컵 이상 보세요.
<laughs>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때렸네. 아.
아.
살짝 아쉽지만 잘했어요.
아하.
어?
안 돼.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나이스.
어, 동타요.
야. 참, 진짜. 야. 저를 들어갑니다. 야. 지금 보기 좋다, 지금. 날아가지, 이거 지금.
오늘은 퍼팅이 너무 어려워서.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반을 봤습니다.
KK.
센데?
샌드. 이 정도 됐어. <laughs> 돌려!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아, 근데 이번에도 좀 셌다. 그죠? 슬슬 차이가.
아, 나갔다.
Penalty area. 나오네.
멀리 가서 쓸게요.
야.
해저드 대타 제공입니다.
아, 또 나갔다. 와.
골프요.
제발. 들어와. 으아.
러프.
야, 안쪽으로 또 감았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거리는 얼추.
러프.
딱이다. 아구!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한 컵 보세요.
나이스.
와. 한타 지렸나요?
예, 씨. 누가 힘 빼도 난 거리가 크다, 이씨.
아니요, 힘 뺀 거예요. 오히려 빼니까 더 잘 가네.
아.
다행이다. 씨. 아, 씨, 너무 잘 쳐서 가버렸네.
에이, 저.
벙커 하나
야, 194 날렸다, 194.
아이고, 아이고, 죽었어.
빠진다는 사람 어딨노? 좋아요.
좋아요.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
좋다. 나이스.
어? 저거 6타 차이.
후반에 다 망가지고.
클럽 선택을 충분히 하세요.
예. 지금 기분도 좋고 거리도 좋고. 잘
아, 깠다. 아, 씨.
멀리건 쓰세요.
벙커 하나 받고 홀인하세요.
머리로 한번 쓸게요.
홀컵에 최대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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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갔다. 그래도 20은 갔다, 20.
아유, 경사 때문에 넘어질 뻔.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4컵 보세요.
딱 좋은데. 아.
도망가!
오. 이거 기회야.
아, 잠깐만, 여섯. 아, 밖으로 갔다. 회전으로.
1m 후 공을 못 보겠습니다.
가다 멈췄다, 멈췄어.
좌측으로 한 클럽 반 정도 받습니다.
이야.
아, 놀래. <laughs>
아, 막 사람들 막 아까워 막 죽을라 한다 막. 와, 손 또 이쁘게 됐나이? 높이가 이번에 좀 아쉬웠구만.
욕심 버렸습니다.
아, 그게 맞아. 우리는 그게 맞아.
제발, 제발, 살려줘.
아, 이거 살았다, 이거 살았다, 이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laughs>
아,
러.
야, 근데 이게 벙커도 안 잘 부드럽게 간다.
8.18.
힘은 좋은데. 응.
야, 다섯 타. 아, 들어왔다. 아, 나도 오버죠.
멀리건 있죠? 멀리건 있을걸요?
어, 그러네.
형들 멀리건 있죠?
설마.
괜찮아요. 한 번 더.
됐다. 바깥으로 일단, 바깥으로 나가지 않았어. 몰라.
아하, 거리.
뭐, 그 정도면 됐어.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2컵 보세요.
좋다, 좋다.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이걸 어떻게 던지라고?
오, 세다. 흥분했다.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우측 반 컵으로
Ready?
이러면은
보입니다.
오케이, 이거 넣어주고.
근데 원래 그러니까 아이언이 저렇게 가는 걸 본 적이 없어.
예.
그냥 편하게 쳤는데. 이야, 이번에 예술적으로 왔다. 씨.
반 보세요.
와, 살았다.
아, 예술적으로 왔다, 예술적으로.
야, 살았네요.
아, 좋아. 방향 좋다. 못 올라간다.
살짝 쫄았다. 아, 쫄, 쫄.
Love.
항상 짧아. 오늘 퍼팅감 너무 안 좋은데 어떡해?
아, 나 이거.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4컵 이상 보세요.
Sorry. My mistake.
아.
헝글램님, 홀컵 중앙에서 우측 반 컵으로 보입니다.
Ready?
Nice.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 보세요.
화났다.